최근 전라남도가 포스코 광양제철소에 내렸던 행정처분을 취소하며 봐주기식 행정이 아니냐는 비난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 환경단체의 입장은 어떤지 박수완 광양만 녹색연합 사무국장 전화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전라남도가 대기오염 물질을 무단으로 배출한 업체에게 영업정지라는 행정처분을 내려놓고 돌연 취소했습니다. 문제가 되니까 행정처분을 내렸을 텐데 이렇게 갑자기 취소를 했다니까 사실 이해가 되질 않는데요. 취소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저 행정처분 취소 결정이 사실은 민간협의회에서 논의한 결과라고 하는데요. 이는 사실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민간협의회에서 논의 과정 중에 제철사 관계자들이 조업정지 행정처분에 대해서 수차례 논의해 줄 것을 제안을 했었는데요. 그때마다 사실 환경부는 실정법 위반이 분명하고 또 지자체 결정사항이라면서 협의체의 권한 바뀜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근데 민간협의체에서 또 고로 브리더 개방이 불가피한 상황이냐 아니냐 여부를 논의하거나 결론을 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당시 포스코 광양제철소는 고로가스는 증기뿐이며 해외 규제 사례가 없다, 저감 기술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협의회는 브리더로 배출되는 물질의 오염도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해외 제철사의 배출 과정과 규제 사례는 어떤지 조사를 했고요. 실제로 국립환경과학원에서 국내 제철사에 측정한 결과 상당량의 오염물질이 배출되어서 저감 개선을 위한 방법과 향후 이제 관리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하지만 전라남도가 행정처분을 취소한 이유에 대해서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고요. 법적 근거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해외에서는 국내와는 다르게 이미 배출 시설로 정부가 불투명도로 규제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위반할 경우에는 1회 위반 시 5천만 원 이상의 과징금을 처벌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환경부와 전라남도는 협의회 논의 과정을 토대로 포스코의 공정 개선 및 저감 방안을 담은 배출 시설 변경 신고서를 검토해서 향후 고로 브리더 개방을 법 위반으로 처벌하지 않겠다고 했던 것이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저감 개선을 노력하지 않고 무단으로 배출해온 제철사에게 실정법 위반을 덮어주자는 결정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전라남도가 행정처분을 종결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전남도민과 제철소 인근 주민들의 고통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포스코를 눈 감아주겠다라는 비상식적인 결정입니다. 행정의 권리나 관리 권한이 바닥에 떨어진 매우 실망스러운 결정이고요. 권한도 없는 협의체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것은 이거는 직무유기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 결국 전라남도가 행정처분을 취소한 건 대기오염의 문제보다는 폭발의 위험, 그러니까 안전성이 더 시급하다는 판단 때문인 것 같은데 환경단체의 입장은 어떤가요?
네. 네네. 이 문제는 사실은 대기오염보다 안전을 선택했다라는 이분법으로 바라볼 수 없는 문제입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운영 과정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죠. 하지만 고로의 운영 과정상 정비 과정에 고로에 남은 가스와 분진을 방출해야 하는 상황이 계속적으로 반복된다면 사업자는 방지시설을 설치해서 배출해야 하는 것이 현행법에 맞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리고 또 미국에서는요, 제철사에서 불투명도, 미국에서는 환경부가 제철사의 불투명도로 규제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제철사 스스로가 미분탄을 조기 커트시키거나 또 풍압을 낮추거나 semi-clean breather를 먼저 개방해서 분진을 잡아주고 나머지 breather를 개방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포스코는 이와 같은 노력을 하지 않은 거죠. 노동자와 인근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고려했다면 더더욱 방지시설을 가동해야 합니다. 이거는 단순하게 안전을 선택한 거냐, 대기오염을 선택한 거냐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서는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포스코는 4개의 breather 중 semi-clean breather를 가동하면 상당량의 분진을 잡아줄 수 있는데 오히려 포스코는 세미를 닫고 dust breather만 개방하였습니다. 당초 환경부나 노동부 그리고 또 법제처 역시 실정법 위반으로 판단을 했는데요. 전남도와 경북도가 애매한 태도를 보이며 수개월을 보내다가 결국은 행정처분을 취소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특정 기업을 봐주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법리 해석을 앞세우면서 전라남도를 기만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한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갈 계획이신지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철산업은 대표적인 공해산업입니다. 지역과 국가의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는 대신 일정 부분 지역 주민들에게, 그리고 인근 주민들에게 환경의 불이익을 오랫동안 감수하게 하였습니다. 공해산업인 만큼 사업자 행정당국이 환경 개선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 그 최소한의 노력이 법에 명시한 규정만큼이라도 지켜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때마다 경제적 이익이라는 명분으로 기업을 봐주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유권 해석 등을 앞세워서 처벌하지 않는다면 전남도가 대기오염이나 미세먼지를 잡겠다는 의지가 있는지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저희 광양만 녹색연합과 시민공동대응은요, 전남도의 행정처분 종결 처리 과정을 소상히 밝힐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부당한 압력과 불법적 행위는 없었는지 꼼꼼히 따져볼 것입니다. 또 환경부와 노동부, 새 지자체와 법제처까지 실정법 위반이라고 했는데 전남도가 직권을 남용한 것은 아닌지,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양만 녹색연합 박수완 사무국장이었습니다.